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새로 찾은 주식 필살기 하나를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투자를 할 때 묻지마 투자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제대로 된 방향성에 제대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우리의 돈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불려가는 거겠죠? 먼저 그동안 소개했던 필살기를 리뷰를 해보면 여섯 개 필살기를 공유를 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나 유튜브에 올려놨고요. 궁금하시면 제 블로그에서 필살기로 치거나 제 채널에서 검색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필살기에 대한 자료도 타임테이블에 맞춰서 계속 업데이트를 할 거고 블로그와 텔방의 자료는 공유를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할 방법은 필에너지 청약하고 나서 찾아낸 방법입니다. 이번 달에도 역시나 공모주 투자가 돈을 벌어주고 있는데 제일 수익을 준 게 필에너지였습니다. 상장 첫날 고점에 일조를 훨씬 넘어가 버렸죠. 만약 이 회사 지분을 대규모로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필에너지가 고평가될수록 그 회사의 가치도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이 회사의 지분을 가진 회사가 필옵틱스였습니다. 그리고 필옵틱스의 주가는 필에너지가 상장하기 직전까지 급등을 해줬죠. 저점 대비해서 세 배가 올라줬습니다. 필에너지는 공모주 대박이 난 대신에 경쟁이 심했고 균등의 경우 한 주를 배정받을 확률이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필옵틱스는 자유롭게 살 수 있었죠. 만약 필에너지가 상장을 할 거고 이게 대박이 날 거고 필에너지의 주요 주주가 필옵틱스라는 걸 생각을 했다면 우리는 필옵틱스의 주식을, 주식을 미리 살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필에너지 수요 예측이 대박이 났던 기사 나올 때쯤에 안전하게 매도를 했으면 최소 오십 퍼센트는 수익을 내지 않았을까요? 일억 넣고 필에너지 공모주를 받아봤자 백만 원도 못 벌었을 건데 오백만 원을 필옵틱스에 넣었다면 이백오십만 원 벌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이런 구조로 흘러가는 종목 찾아내서 사둬야 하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이번 영상 소개를 하는 방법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행히 저는 간편하게 이런 종목 찾아내는 방법을 알아내서 조사를 했고 어떤 종목이 있는지 블로그와 텔방에 공유를 했습니다. 아직 제 블로그나 텔방 보지 않은 분들은 이제라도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찾았고 어떻게 분류를 했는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저는 네이버에서 공모주라고 검색해서 나오는 종목들을 역으로 지분관계를 추적할 생각이었습니다. 이렇게 해도 대주주를 찾아낼 수 있겠지만 문제는 공모주 검색했을 때 나오는 종목들은 상장 얼마 앞두지 않은 종목이죠. 바꿔 말하면 이미 해당 종목의 대주주들의 주가는 오를 대로 올라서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러면 좀 더 미리 종목 찾아내야 하는데, 그래서 저는 비상장 종목들 하나하나 들어가서 상장 앞두고 있는지 체크를 하고 상장 앞두고 있다면 그 종목의 지분관계 역으로 추적을 할 생각을 했습니다. 생 노가다겠지만 그래도 돈에 환장한 사람답게 시간을 갈아 넣으려고 했던 건데 운 좋게도 상장 예정 종목들의 지분관계를 정리한 사이트를 찾았습니다. 바로 이 사이트인데 저는 이용하지 않는 곳이지만 비상장 종목 거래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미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에서 지분관계를 공유하고 있다는 건 필에너지를 보고 나서 생각하는 이 필살기를 이미 누군가 착안해서 돈을 벌고 있었다는 거죠. 여기에 가서 상장 예정 종목들을 보면 지분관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걸 엑셀로 내보냈고 제 나름 기준 정해서 분류를 했습니다.
우선 이 필살기의 조건을 갖추려면 상장할 종목이 유망한 회사여야 하고 상대 회사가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하고 상대 회사 시총이 작아야 했습니다. 만약 시총 십조짜리 회사가 시총 백억짜리 회사의 지분을 샀는데 이 백억짜리가 상장해서 사백억이 됐다면 이게 시총 십조짜리 회사의 주가에 영향을 줄까요? 거의 영향이 없을 겁니다. 참고로 필에너지는 상장 천억 일조가 넘었는데 필옵틱스의 시총은 지금 기준으로 삼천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영향을 받은 거죠. 그래서 저는 지분이 최소 이십 퍼센트 넘을 것, 시총이 크지 않을 것, 상장 예정 회사의 업종이나 재무제표가 좋을 것, 주관사가 허접이가 아닐 것이라는 기준을 세웠습니다. 물론 여기서 보여주는 재무제표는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 언제적 재무제표인지 재무제표가 제대로 작성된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따로 조사를 해봤고 그렇게 해서 찾아낸 게 켐트로닉스입니다. 켐트로닉스는 이미 알고 있는 종목이고요. 화학업종입니다. 이십이 년 내내 주가가 빠지다가 올해 들어서 주가가 회복한 추세고요. 일 분기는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의 매매 기준에 들어맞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위치의 지분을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이 위치라는 회사가 상장을 했을 때 인기를 끌 걸로 보였기 때문에 저는 분할 매매에 들어갔습니다. 위치의 상장 예정은 이십사 년이라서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지만 저는 초반 진입이라는 생각에 며칠 전 소액 들어갔고요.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좀 더 들어가는 식으로 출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큰 돈을 넣는 건 위험하고요. 상장이라는 게 언제든지 엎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올인을 해서는 안 되고 여러분께 조언을 해드리면 공모주 투자를 열심히 해서 수익을 올리고 그 수익을 모아서 켐트로닉스에 넣는 식으로 하면 리스크를 줄이면서 선제 투자를 하는 게 아닐까요? 다음 주만 해도 씨지트로닉스와 파도가 청약을 받는데 이런 공모주 투자에 신경 쓰고 수익을 내고 제가 찾아서 공유한 필살기들, 이번에 필살기건 아니면 이전에 소개한 시총 하위 종목 중에서 재무제표 개선된 종목에 넣건 제가 공유한 꿀통파이 종목 사건, 제 필살기가 소개된 종목들을 모아가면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